할렐루야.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로 올 한 해도 영육이 강건하고 승리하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바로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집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또 삶과 믿음을 통해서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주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로 하느냐 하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이 대답을 주님은 기쁘게 여기시고 베드로에게 축복하시면서 바로 내가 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해 주신 겁니다. 베드로에게 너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는 것은 베드로의 인간적인 능력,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주님의 몸을 이루고 섬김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증거됩니다. 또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믿는 성도들의 믿음이 있을 때 또 그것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삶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하시면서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믿고 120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임해서 그들이 능력을 받고 숨어 지내고 피해 다니던 그들이 이제는 담대함을 얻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시작한 그 교회가 또 그때 성도들이 믿음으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함으로 온 땅에 복음이 전파되면서 오늘 우리 교회까지 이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교회는 이 믿음의 사명 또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에 이런 귀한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귀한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이 세우신 교회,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과연 어떻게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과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그것은 바로 말씀을 받음으로부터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받고 말씀을 듣고 은혜를 경험하면서 능력을 받아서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주님이 주신 교회의 사명, 성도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는 바로 말씀을 받는 일이 우선돼야 합니다. 바라기는 2022년 올 한 해 여러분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또 여러분의 심령과 삶 가운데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주님 주신 일을 잘 감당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께 칭찬받는 복된 성도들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말씀을 받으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은혜가 임하는지 오늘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말씀을 받으면 우리의 삶에 큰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이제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하는 사건이 기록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첫 번째 순교자가 됩니다. 그때 스데반은 주님 말씀을 전하면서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자기를 향해 돌을 치는 사람들을 향해 기도하며 긍휼히 여겨달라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끝까지 천사처럼 주의 말씀 전하다가 순교 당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교회의 핍박이 시작됩니다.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성도들은 어쩔 수 없이 박해를 피해서, 핍박을 피해서 흩어지기 시작해요. 숨어 지내고 이사를 가고 지역을 떠나면서 자연스럽게 성도들이 흩어집니다. 세상 가운데로 흩어지죠. 당시에는 이것이 참 얼마나 큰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위기였죠. 교회적으로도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때 그 박해와 핍박이 성도들을 흩음으로 인해서 교회가 더 많은 곳에 세워지고 복음이 더 멀리까지 전해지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 그 당시 가장 부흥하고 또 중심이 됐던 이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함으로 많은 성도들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됐습니다.
이때 스데반의 이 순교 현장에 바로 사울이 있었죠. 여러분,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고 핍박하고 박해하던 주동자였습니다. 근데 그런 사울이 다메섹을 향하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는 음성을 듣고 그가 눈을 앞을 보지 못하게 되면서 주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죠. 그리고 그의 삶이 바뀌어서 예수님을 핍박하던 자에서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사도로 쓰임받게 됐습니다. 말씀을 받을 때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말씀을 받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며 그 다음부터 사도 바울은 기쁨의 삶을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할 때마다 늘 기쁩니다. 항상 기쁩니다. 고민할 때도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 기쁨이 어디서 오는 기쁨이냐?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받을 때에 주시는 은혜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말씀이 임하심으로 여러분 비록 외적인 환경, 우리의 상황, 형편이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우리는 샘솟듯 우리의 심령에 기쁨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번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불어닥친 이 교회를 향한 큰 환난과 핍박이 오히려 경건한 성도들로 하여금 더 넓은 지경으로 더 먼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주님의 구원의 복음의 역사에 쓰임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빌립 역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사마리아에 들어가서 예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가 행하는 표적을 보고 그의 말을 따르게 되면서 그곳에 그 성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고 떠나가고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8장 6절로 8절 말씀에 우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빌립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말씀이 전해지니까 그들 속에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되면서 그 성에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게 됐어요. 기쁨이 충만하게 됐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말씀이 들어가는 곳에 말씀을 받는 사람에게 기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게 될 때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삶의 모든 문제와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여러분 삶 가운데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우리 인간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은 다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지금도 마귀는, 사단은 성도들로 하여금 근심하게 만듭니다. 걱정하게 만들죠. 근데 우리를 근심하고 걱정하게 만드는 출발이 뭐냐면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말씀을 사모하지 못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걱정이 생기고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가까이 못하도록 하는 일을 마귀가, 사단이 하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을 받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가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깨닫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담대함을 얻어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니 그 사람은 마귀가 손대지 못해요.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성도는 악한 영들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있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로 하여금 말씀을 받지 못하고 말씀을 가까이 못하게 만들어서 마귀와 사단의 종이 되게 하려고 지금도 우리 성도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시험해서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일들을 지금 악한 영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4절 말씀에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기의 후계자 또 자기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영적 지도자가 될 디모데에게 권면하면서 부탁한 말이 뭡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가르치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성도들의 심령, 성도들의 영은 죽을 수밖에 없다. 오늘 이 시대는 진리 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전도하면은 돌아섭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이 말씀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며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말씀을 받고 은혜를 사모할 때 우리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을 받은 자로 우리 기쁨이 충만하고 기쁨의 삶을 살 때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질 때 전도의 역사, 구원의 역사, 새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여러분 심령 속에 나는 그래도 예수 믿는데, 나도 교회 나오는데, 말씀을 듣는데, 그럼 내 왜 심령 가운데는 기쁨이 없을까? 왜 여전히 나는 말씀을 읽고 듣는데도 왜 내 마음속에 기쁨보다는 근심이 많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올해 도전해 보십시오. 실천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하시고, 하루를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항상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일까를 생각하며 말씀대로 살려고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살아가신다면 분명히 여러분의 삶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받아야 되고 그 말씀을 받을 때에 기쁨이 넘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삶에 말씀이 충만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받으면 우리는 성령을 받습니다. 말씀 받은 성도가 그 말씀의 능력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사랑해야 되죠. 사모해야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 말씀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주님 말씀을 생각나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말씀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멀리하게 만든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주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주님 말씀이 생각나지 않아요. 어려운 일 당했을 때 주의 말씀이 떠오르고, 급한 일 만나고 다급한 일 만났을 때도 주님 말씀을 떠오르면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면 당황합니다. 불안해합니다. 걱정스럽고 염려가 되죠. 그때 속삭이는 거예요. 옆에서 마귀가. 너는 못한다. 안 된다. 그래서 우리를 점점점 잘못된 길로, 죄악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일을 마귀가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말씀을 받으면 또 말씀을 받고 믿으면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성령이 충만하면 주님 말씀이 생각나고 떠오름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말씀을 늘 받는 성도, 그리고 말씀 받음으로 성령을 충만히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어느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어요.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이 땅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은 공평하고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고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얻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는 성도에게는 그 말씀의 능력을 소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 말씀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됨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자부심이 있었죠. 여러분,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중심입니다. 중심 도시죠. 왜냐하면 거기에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있는 도시 예루살렘, 거룩한 성. 그러니 예루살렘 교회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당시에 사마리아 땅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접근할 수 없는 땅, 접근해서는 안 되는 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마리아는 역사적으로 유대인들과 좋지 않은 많은 사건들로 또 역사적인 배경과 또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 땅에는 접근하지 않습니다. 또 사마리아 사람들과도 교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 왕 때에 이 앗수르 왕이 자기의 왕권을 공고히 하고 또 더 많은 땅을 자기가 지배하려고 정책을 폈는데 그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혼합 정책입니다. 다시 말하면 혼혈 정책. 그래서 그 땅에 바벨론을 비롯해서 많은 외국 사람들 다 거기 거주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살게 했어요. 자연스럽게 유대인들이 그 외국인들과 함께 살면서 자녀를 낳고 거기에 거주하게 되면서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피가 섞이게 됐어요. 이걸 보면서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율법적으로도 부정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배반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과도 만나지 않고 아예 사마리아 땅에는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 생긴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실 때 제자들이 의아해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이유가, 그런 왜 저주받은 땅, 부정한 땅에 왜 들어가고 거기서 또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그들과 대화하고, 이런 일들은 당시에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주님이 하신 거죠. 왜 주님이 그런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다 공평하고 동일하게 주어질 수 있음을 아셨기 때문에 주님은 그 땅에도 그 사람들을 찾아가셨어요. 그 역사적인 골이 깊어요. 혼혈 정책으로 인해서 단순히 그들이 정결함을 잃었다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이제 바벨론 포로 도로 귀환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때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동참하기 원했는데 유대인들이 거부했어요. 너희들은 더러운 사람들이다. 우리 거룩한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함께하지 못한다. 거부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결국 어쩔 수 없이 나중에는 자기들만의 성전을 그리심산에 건축합니다. 이건 역시 유대인들에게는 용납되지 않았죠. 인정되지 않았어요. 이러한 역사적인 깊은 골이 있다 보니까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 자체도 사실은 받아들이기 어렵고, 그리고 심지어 복음을 전했다 해도 그래도 무슨 일이 있겠는가? 그들이 복음을 받겠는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겠는가? 이런 생각을 아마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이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받은 성도로, 또 복된 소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로 살고 있음을 여러분은 기억하시고, 이 기쁜 소식을 들은 성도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을 가진 성도로, 말씀을 받은 성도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말씀을 들은 대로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성도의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야고보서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여러분, 행함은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말씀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말씀의 행동의 기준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말씀을 들었다면, 또 말씀을 읽으신다면, 말씀을 배웠다면 여러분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로, 성령을 얻은 자로 살아갈 수 있어요.
성령 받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성령 받는 방법이 뭡니까? 물은다면 하나밖에 없어요. 사도행전 8장 14절로 15절 말씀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성령을 받을 수 없어요. 오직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가 기도하니까 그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기 힘든 상황을 맞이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는 희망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니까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그런데 진짜 심각한 상황은 뭡니까? 기도할 수 없는 상황. 기도할 힘도 없고 너무 실망하고 너무 낙심하고 지쳐서 이제는 기도조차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성도들, 그런 성도들 아주 힘든 상황이죠. 위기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도 우리 주님은 우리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성령 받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로마서 8장 26절로 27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때로는 기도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지치고 힘들고 어렵고 괴롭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의 간구, 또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의지함으로 말씀을 받아 능력으로 성령 충만한 성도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을 받으면 교회가 부흥됩니다. 교회의 부흥은 수적인 부흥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물론 성령 충만하고 성도들이 은혜 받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면 성도의 수가 늘어납니다. 성도의 수가 늘어나서 더 많은 일들을 하고 양적으로 부흥하게 되죠. 감사할 일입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성령의 능력 아니더라도 교회는 외적으로 수적으로 부흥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부흥은 얼마 가지 못해서 다 사라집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왜 이런 어려움 속에서 다 지금 힘듭니까? 물론 상황과 환경이 힘드니까 그렇겠죠. 그러나 계속해서 한국교회가 침체기로 빠져가고 있다고 하는 평가를 받는 것은 그동안 거품이 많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외적으로 숫자적으로는 크게 부흥했는데 진정한 부흥, 진정한 성장은 바로 우리 성도들의 내적인 성장, 성도들의 심령, 성도들의 삶이 성령 충만한 사람답게, 말씀을 받은 성도답게 이 땅 가운데서 온전하게 그리스도인답게 소금처럼 빛처럼 사명 감당하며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될 때 이 교회가 어떠한 상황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굳하게 믿음을 지킬 텐데 거품이 많았어요. 외적으로만 치우쳤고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드러냈기 때문에 내적으로 영적으로 온전한 믿음과 성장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받고 배우고 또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말씀의 능력에 따라서 충성하고 헌신할 때 우리 교회가 부흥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전해지는 놀라운 일들이 계속 계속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늘어나면 교회는 지경을 넓혀나가게 돼요. 그리고 지경이 넓혀지면서 주님 부탁하신 사명을 감당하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는 증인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 때 교회가 부흥하고 여러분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교회가 부흥되기 위해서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 받고 성령 충만할 때, 그리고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다시 세상을 향해서 흩어지는 교회가 되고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고 선교하는 교회가 될 때 진정한 교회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해외 선교지를 갈 때마다 항상 깨닫고 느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어느 나라, 어느 문화, 어떤 사람이든지 인종 상관없어요. 어떤 곳인지 교회가 세워지는 곳에는 반드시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성도들의 간절한 간구가 있음을 저는 확인합니다. 그들의 자기들의 형편으로는 교회를 세울 수 없어요. 너무나 가난하고 어려워서 교회를 세울 수도 없고 건물을 지을 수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말씀을 들은 대로, 말씀을 받은 대로 기도하면 이루신다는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 가지고 기도한 거예요. 기도하는데 갑자기 선교사님을 통해서 알지도 못하고 들어보지도 못했던 한국이라는 나라, 그 다음에 충주 남부교회라고 하는 무슨 이름도 모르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헌금을 해서 자기 교회를 지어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거죠.
하나밖에 없어요. 그들은 말씀대로 기도하고 말씀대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필요한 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필요한 성도들을 위해서 주의 제단을 세워주신 겁니다. 오늘 교회가 바로 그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은 바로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가지고 성령 받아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리고 기쁨으로 살아감으로 주의 일에 헌신하게 될 때 바로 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고 교회가 부흥함으로 더 많은 곳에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으로 믿습니다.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올해 2022년 한 해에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은혜로 여러분 심령 속에 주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또 말씀 받아서 기쁨으로 살아가고 성령 충만함으로 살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살 때 변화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주인공들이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시고 말씀대로 사시고 말씀의 능력을 의지해서 날마다 날마다 이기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복 주시는 은혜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말씀 받아서 말씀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어서 2022년 한 해는 그 어느 해보다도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부흥하고 성도들은 이 땅 가운데 소금처럼 빛처럼 그리스도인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잘했다 칭찬받는 복된 한 해와 우리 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